개인회생을 신청하고 사건 번호를 받으면 채권자들에게 이 사건 번호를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채권자들이 대부분 추심행위를 멈추게 됩니다. 대신 채권자들은 개인회생이 인가되기 전까지 채, 최대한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 카드를 정지시킨다든지 계좌를 압류 등, 계좌를 압류하는 등의 최선의 자구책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신용카드는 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채권에 들어갈 카드사의, 카드사가 있다면 이 카드사의 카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용카드가 정지되지 않았다면 카드가 정지되기 전까지 카드를 꼭 필요한 곳에 써도 될까요? 어차피 채권자 목록에 들어갈 카드사라면 개인회생 신청 전까지 카드를 써도 될까요?
원칙상 써도 되지만 신용카드 회사가 채권자 목록에 들어간 이상 이 카드 사용액은 전액 못 돌려받을 것이 확실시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사용한 금액을 채권카드사가 좋아할 리는 없겠죠. 그런 이유로 카드사는 나중에 이의를 제기하여 개인회생 인가에 문제를 제기하기도 하는데 변제액을 높게 만들거나 기간을 조정을 요구, 기간의 조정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최악의 경우일 뿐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용할 카드로 변호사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이것도 편법이기는 하지만 가능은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카드사가 아무런 제지를 하지 않았지만 만에 하나 문제를 만들 수도 있는 행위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사고 싶은 것들을 사고 꼭 필요한 것들을 사고 현금 서비스를 받아서 출금해 두고 비상, 비상금처럼 쓰는 등등 행동들을 하는 채무자들도 있습니다. 최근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최근 사용액이 크다면 최근 채무로 볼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뭐라 하지는 않는 게 보통입니다. 뭐라 해도 사용 내역만 내면 도로 돌려달라거나 기각시킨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개인회생 중에 나의 생활비를 준비하기 위한 팁이기도 합니다. 좋은 팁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